어이구, 맛있어요. 응. 자, 제 집사 목소리가 이런 건 감기가 걸린 거예요. 감기가 엄청 독해요, 여러분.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나가실 때 마스크라도 꼭 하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구름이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네, 항상 건강이 우선이라는 거 아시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고양이들도 건강하고 집사들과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구름이 누나가 전합니다. 우리 구름이 맛있어? 자, 아쉽지만 음, 오늘의 맛, 어, 항소화와 식이섬유. 그래, 오늘은 이것이다. 그래. 자, 맛있게 먹어요. 구름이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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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